안녕하세요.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부자 되세요. 박니나 realtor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날씨 좋은 겨울 어디 와 있는지 아세요? 여기는 써리 센터 다운타운에 지어진 파빌리온이라는 카페입니다. 여러분, 써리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카페도 지금 생기고 있고요. 저렇게 새롭고 깨끗한 빌딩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낡고 지저분한 건물들은 사라지고 있고요. 거지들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에스에프유 Medical School과 유비씨 Medical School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써리와 랭리 extension, 시애틀까지 가는 고속전철도 익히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렇게 발전하는 써리에 Marcon 회사에서 백이 and Park이라는 콘도를 분양 시작했습니다. Parking 없는 one bedroom을 사십만 불 중반, parking 있는 one bedroom을 오십만 불 초반대에 이 점 오 퍼센트의 deposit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그 이 점 오 퍼센트의 금액은 약 만 이천오백 불입니다. 여러분, 저희와 등록하셔서 좋은 유닛, 가격 좋은 유닛 빨리 선점하시기 바랍니다.